자, 마흔한 번째 영화 더 스퀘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 음, 이 영화는 이천십칠 년 제칠십 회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고, 어, 루벤 웨스틀룬드라는 스웨덴 감독이 어, 감독과 각본을 썼다. 어, 이제 후에 이제 슬픔의 삼각형이라는 영화로도 이제 또 수상을 했고, 음, 아마 그로 인해서 아, 뭐 세계적인 좀 감독의 반열에 들지 않았나 음, 생각을 해본다. 음, 그 이제 주요 인물로는 이제 그 크리스티앙이라는 그 수석 큐레이터, 미술관 수석 큐레이터 역할을 맡은 클라에스 방이라는 배우가 예, 주인공을 맡았고, 이 영화는 이 주인공을 거의 포커싱 하면서 따라다니기 때문에 이 주인공 외에는 크게 뭐 특별히 중요한 역할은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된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영화는 음, 뭐랄까 영화를 보다 보면 음, 영화를 보다 보면 딱 생각 드는 게 하나가 있다. 뭐냐면 어, 그 이제 말로는 이제 약자를 도와야 되고 배려해야 되고 하지만 어, 현실에서 실천하지 않는 지성인들, 어, 이런 주제가 머리에 딱 떠올리긴 하는데 영화를 보다 보면, 근데 영화를 다 보고 난 후에는 뭔가 이 주제와 영화의 어떤 뭐 플롯이라고 해야 되나? 어, 플롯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주인공의 어떤 행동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핀트가 맞지 않는다. 그리고 요소 요소마다 그 장면들이 어, 이 주제와 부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사실 이 영화가 음, 블랙 코미디? 혹은 뭐 모순된 어떤 인물들, 어, 지성인들을 뭐 꼬집기 위한 영화라고 난 생각은 들지 않는다. 음. 그리고 영화, 이 영화의 뭐 더 스퀘어라는 영화의 리뷰나 비평들을 좀 찾아봤는데, 음, 모두 한결같이 내가 지금 방금 말한 어떤 주제를 얘기하고 있어서 이것은 뭐랄까 영화를 제대로 볼 생각이 없다는 좀 무책임한, 내가 소위 좀 영화 좀 본다, 영화 해석 좀 한다라고 음, 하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어, 뭔가 그 재생산되는 느낌? 음, 이 사람이 했던 얘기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와서 좀 덧붙이고 변형시켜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실망을 좀 많이 했고, 음, 영화 평론가들의 어떤 한 줄 평을 봐도 사실은 뭐 똑같은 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실망을 많이 했던 것 같다. 음. 그렇다면 뭐 다른 사람 뭐 그럼 뭐 네 생각이 맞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음, 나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영화는 이 영화는 그 뭐랄까 현대 지성인들의 어떤 모순을 꼬집기 위한 영화가 아니라, 음, 다시 말하면 사회적 약자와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고 배려해야 한다는 어떤 그 현대 지성인들의 그 상반된 모순 행동들을 어, 풍자하기 위한 영화가 아니다라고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왜 우리가 이런 어, 해석에 다다랐는지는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영화는 애초에 애초에 좀 뭔가 혼동을 주기 위한 장치를 미리 해뒀다. 그게 뭐냐면 어, 더 스퀘어라는, 그러니까 스퀘어라는 영화 안에서 스퀘어라는 개념 미술을 전시할 예정인데, 이 스퀘어가 뭐냐? 어, 이 스퀘어는 음, 이 네모난 영역은 영역에 타인이 들어오면 우리는 신뢰와 돌봄의 영역으로서 누군가 help me, 그러니까 도와주세요라고 하면 우리는 그렇게 도와줘야 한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기 때문에 영화 안에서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혼동이 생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성인의 말과 행동이 상반된다. 그렇다면 주인공도 주인공의 행동도 상반돼야 되는데, 사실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고 있는 것은 주인공이다. 사실은. 어, 남성에게 쫓기는 여성을 도와준다든가 노숙자에게 치킨 샌드위치를 사준다든가 음. 심지어 사과를 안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그 아이에게 두 딸을 데리고 사과로 집까지 찾아간다든지 어, 이런 거 보면 사실은 어, 그 혹, 혹자들이 말하는 그런 주제들과는 어, 부합되지 않는다. 이 주인공의 행동을 봐서는. 이 주인공은 분명히 약자를 도와주고 있었고 되려 그 약자를 도와줌으로써 소매치기를 당한다든가 아니면 뭐 무례함을 당해야 했다든가 아니면 기타 뭐 등등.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을 도와줬을 뿐인데 얻는 이익은 하나도 없는 어, 해프닝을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사건을 당하는 그런 인물로 나오고 있고. 음. 웃기지. 그러니까 되려 거꾸로 말해서 어, 이런 장면도 있는데 그 어떤 예술가와 그 누, 뭐 평론가인지 모르겠지만 담화를 하는 중에 그 관객 중에 틱장애를 가지고 있는 관객이 있었는데 이 장애인이 굉장히 그 큰 소리로 이제 어, 큰 소리로 성, 성희롱급 말을 계속 내뱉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 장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참아야 된다. 어, 라는 어떤 뭐 발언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되려 이 틱장애가 있으면 이 보호자는 얼른 그 자리를 떠야 되는데 거꾸로 상황은 거꾸로 가고 있다. 어, 이런 장애가 있으니까 우리가 참고 받아들여야 된다. 어, 말이 굉장히 그 심한 언어 폭력임에도 불구하고 장애인이기 때문에 듣고 있을 수밖에 없는 어떤 아이러니한 상황이 장면도 나오기도 하고 음, 굉장히 음, 그러니까 애초에 생각했던 것과는 주제와는 굉장히 부합되지 않는 장면들이 몇, 몇 번 나오는데 그래서 이 영화는 사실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풍자의 영화라기보다는 내 생각에는 그 스퀘어라는 그 개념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영화 안에서는 사실 이게 이 영역은 배려와 돌봄의 영역이다 라고 이미 정의를 내려, 정의를 내려놨기 때문에 관객은 거기에 순응, 수동적으로 순응할 수밖에 없는 이제 위치가 될, 되는데, 음, 나는 사실 그 스퀘어라는, 그러니까 스퀘어라는 어떤 나의 조그만 영역은 배려와 신뢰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어, 편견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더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든다. 그러니까 무슨 편견이냐? 도덕적 편견. 즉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우리는 사회적 약자를 어, 배려해야 되고 돌봐야 한다는 그런 편견. 음. 장애인이 언어폭력과 성, 성희롱급 발언을 해도 배려해야 된다는 그런 편견. 도덕적 편견. 어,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상식. 음. 이 틀 안에서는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는 편견. 음. 나는 그렇게 느껴졌고, 이런 편견을 사로잡혀 사람들이 살아간다라는 것이 이 영화가 말하고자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다면 이 사각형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냐 라고 했을 때, 이 선을 넘었을 때 우리는 유인원이 된다 라고 나는 생각을 했고, 실제로 굉장히 뜬금없이 어떤 그 큰 파티장에서 유인원 퍼포먼스를 내는 이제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음, 이게 적당한 선에서 퍼포먼스가 인정이 되지만 이 영화에서는 이 적당한 선을 넘어버린다. 그러니까 인간성을, 인간성이라고 해야 되나? 스퀘어에서 넘어간 정말 유인원이 돼버린, 음, 퍼포먼스가 아닌 진짜 실제 폭력을 행한, 어, 그러니까 연기가 아니라 진짜 유인원이 돼버린, 어, 그런 장면이라고 난 생각이 들고, 이 장면이 이 영화의 어떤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스퀘어라는 존에서 어, 살아가고 있고, 그게 음, 어, 실제로 행동을 하든 안 하든 이 스퀘어는 어, 생각, 우리의 편견의 어떤 굉장히 좁은 테두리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 음. 편견이라고 하면 좀 부정적인 의미가 좀 강하지만 뭐랄까, 아, 우리가 알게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그 강압적으로 받, 강요받는 어떤 도덕성이나 선악, 뭐 선과 악, 뭐, 뭐 그런 것들, 뭐 해야 되는 것들, 상식적인 것들, 지켜야 될 것들, 어, 뭐 그런 거에 어떤 테두리라고 난 생각이 들고, 음, 그렇다. 그래서 영화는 나는 이런 부분에 어떤 좀 초점을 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이 선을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냐? 어, 금발소녀가 터져버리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는 사태도 일어난다. 어, 이 영상을 보고 어, 그 영화 속의 사람들은 음, 이 영, 영상에 나오는 그 소녀가 흑발이 아니라 금발이라는 것도 자기 상식에 맞지도 않고, 음, 이 소녀, 어린 소녀를 폭파시키는 것도 자기 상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어, 굉장히 화를 내는 장면들이 나온다. 음. 그러니까 내 평, 내가 생각하는 어떤 상식에서 벗어나면 그것은 무조건 어, 악이 돼버리는. 음. 그렇다면 거꾸로 말해서 유인원은 악인가? 침팬지가 악인, 아, 악이라고 할 수 있나? 그의 행, 그들의 행동이? 음, 그렇지 않거든 사실은. 음. 그 침팬지가 만약에 그런 유튜브 영상도 나오던데, 침팬지가 그 여자 뒤를 안으면서 가슴을 맞은다고 해서 그게 성추행인가? 라고 한다면 또 아니지 않나. 음. 음. 그렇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이 스퀘어라는 존재 안에서는 어, 이 편견을 깨는 행위들은 모두 악으로 이제 어, 받아들이는 뭐 그런 어떤 어, 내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다. 음. 어, 그리고 영화의 전반적인 좀 느낌을 좀 말하자면, 음, 아, 뭐랄까, 이 슬픔의 삼각형에서도 좀 느낀 바가 있는데, 영화가 영화 안에서 뭐 좀 뭔가 뭐랄까 판타지성을 좀 느낄 수 있달까? 음. 이걸 굳이 장르적으로 따지자면 리얼 판타지라고 해야 되나? 이 스퀘어라는 영화에서도 어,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 이 주인공 크리스티안 앙이 그 여자 기자와 그 원나잇을 하러 이제 집으로 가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침팬지가 한 마리 이제 어슬렁거리는데, 그 장면이 마치 여자가 그 침팬지가 된 듯한 그런 어떤 묘한 뉘앙스를 이제 느껴지게 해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어, 굉장히 재밌는 연출이라고 생각이 들고, 음. 그 요소 요소마다 굉장히 좀 판타지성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어서 음, 좀 재미난 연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뭔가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어, 감독의 어떤 감독이 던지고자 하는 질문이 도대체 정확히 뭔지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뭔가 좀 관객을 조롱하기 위해 좀 뭐랄까 농락하기 위해서 좀 혼선을 주지 준 것 일부러 준 것인지, 어, 아니면 뭐 의도된 되지 않은 어떤 그런 연출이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음, 그렇다. 그래서 뭔가 좀 명확한 그 주제 선을 좀 끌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음, 이게 그 감독의 의도인지 아니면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좀 알 수는 없지만 좀 그게 좀 아쉽다면 좀 아쉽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이상 끝.